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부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저희들은 복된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용기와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3절부터 5장 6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들으라, 부자들아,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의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경고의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들으라 이렇게 시작이 되면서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 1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는 자들아. 자, 이것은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 물론 여기서 이제 장사하고 무역업을 하고 사업을 하는 것의 그런 모습이지만 우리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일하고 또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 장사하고 이익을 보리라, 돈을 벌어야지 하는 그러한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14절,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렇게 사업을 해야지, 이렇게 돈을 벌어야지 하지만 내일 일을 모르고 그렇게 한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한번 너희 생명을 생각해봐라. 너희 생명은 안개처럼 지나가는 그러한 인생이다. 정말 저도 나이가 들수록 인생이 얼마나 빠른지 안개와 같은 인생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너희가 진정으로 이렇게 말해야 하지 않겠느냐? 15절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자, 할 것이거늘 이 말은 이렇게 마땅히 말해야 하지만 그런 뜻이에요. 뭐라고 말해야 돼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면 우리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겠습니다. 마땅히 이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 그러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16절 너희가 허탄을 자랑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하고 그렇게 살아야 마땅한데 오히려 너희는 너희 교만에 빠져서 허탄한 것을 자랑하는구나. 아마도 여기서 허탄한 자랑은 쌓은 부와 재물이 아마 그 중심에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세상의 쾌락과 이 세상의 즐거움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죠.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너희가 그렇게 살지만 너희는 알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이면 살고 하나님의 뜻이면 죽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 알면서도 그렇게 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죄라는 겁니다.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이 죄다. 죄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더해 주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는 내가 해야 한 것을 알면서도 하지 않는 것 또한 하나님 앞에 죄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5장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이번에는 부자들을 향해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임할 고생, 너희가 당할 그러한 환난을 인해서 울고 통곡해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너희가 지금 재물은 많이 있지만 그 재물은 썩었고 옷은 좀먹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다. 이 녹이 증거가 되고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이렇게 재물을 쌓아놓고 그것으로 자랑하고 그것으로 너희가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아니다. 너에게 고생이, 환난이, 고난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4절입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고 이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아하, 그러고 보니까 이 부자의 문제는 무엇이에요? 재물을 쌓긴 했는데 불의하게 쌓았어요. 품꾼에게 삭슬 주지 않았습니다. 임금을 착취한 거죠. 노동력을 착취한 것입니다. 불의로 쌓은 재물이니 그 재물이 오래 갈 수 있을까요? 더 나아가서 5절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더군다나 그렇게 번 돈 가지고 너희가 세상에서 사치하고 방종하는 데 썼다. 재물을 잘못 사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6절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여기서 오히려 그들이 불의하게 산 삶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좀 짧은 말씀이지만 여기에는 아주 굉장히 큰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우리 인생을 바르게 경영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인생 경영을 바르게 하라. 자, 무슨 말씀인가요? 오늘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너희가 인생을 계획하고 이렇게 돈 벌려고 하고 이렇게 무역하고 이렇게 사업하고 이렇게 살아가지. 자, 그런데 인생의 바른 경영과 계획은 단지 너희가 원하는 그것, 너희의 욕망, 그것에 따라 계획해서는 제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에요. 이 계획에는 무엇이 빠졌나요? 하나님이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살고 죽겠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야 마땅한데, 하나님 없는 인생 계획과 인생 경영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인생은 진정으로 성공한 인생이 아니다. 오히려 그러한 인생은 허무한 인생이다. 안개와 같은 인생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경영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또 마태복음의 그 말씀을 따른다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인생 계획과 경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갈 때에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잊지 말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잊지 말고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한 신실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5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바른 경제생활에 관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돈을 모으고 버는 것, 그런데 하나님이 빠진, 더군다나 이 5장의 말씀에서는 불의하게 재물을 모았으니 그 재물이 너에게 아무것도 안 될 것이다. 오히려 미래에 너희는 울고 통곡하게 될 것이라 하는 것이죠. 우리의 경제 활동은 바른 경제 활동, 정의로운 또 정직한 또 열심히 땀 흘려 일하는 근면한 경제 활동이 필요하다. 더 나아가서 재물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하는 거죠. 이들은 재물로 사치하고 방종하는 데 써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돈을 바르게 잘 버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돈을 바르게 잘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인생 경영에 대해서 또한 우리의 경제 경영에 대해서 주시는 짧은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치 있는 인생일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또 우리가 열심히 일하여 돈 버는 거 필요하고 우리가 재정적으로 회복되고 또 여유 있고 넘치면 정말 좋지요. 또 그렇게 해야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하고 또 봉사하고 섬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재물을 열심히 벌고 바르게 벌고 정직하게 벌지만 동시에 재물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것, 그러한 삶을 산다면 오늘 하루에 우리 삶이 더 아름답고 거룩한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아름다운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저희의 인생은 하나님 없으면 안개와 같은 인생입니다. 안개와 같은 인생을 무지하게 어리석게 살아가지 않도록 저희의 인생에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의 경영을 할 수 있도록, 또 저희가 재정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복되고 거룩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